여기서 이제 공유결합이라고 있어요. 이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아이의 결합 방식을 알면, 그러니까 전 시간 거를 한번 설명 듣고 성질을 가면 조금 쉬운 게, 일단 공유결합은 음이온 간의 결합이에요. 음이온 간 결합. 전자를 얻으려고 하는 아이들끼리, 예를 들면 이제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데, 수소가 나오는데 수소와 산 물인데, 우리 좀 다른 거 하자. 똑같은 거 하면 너무 식상하니까 누가 할 거냐면 메테인. 이것도 했나? 했니 이거? 했어? 다른 거 뭐 할까? 좀 생각나는 게 없네. 아 그래, 이건 안 했을걸? 했나? 안 했다 해 그냥. 자, 질소를 보자. 질소. 얘네들 좀 빡빡하게 생겼네. 나 아까쯤에 여기 9시에서 11시에 수업하는 화원 고2 애들한테 쓰레기 취급받았어. 아 진짜 얘는 뭐 쓰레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인정 그랬어 내가. 근데 그게 너희들한테 뭘 말 못하겠다 야. 자, 질소가 있어. 원자번호 몇 번? 학생들 여기 보세요. 원자번호 7번이에요. 그럼 원자번호가 7번이니까 전자의 개수도 몇 개여야 돼? 7개여야 돼서 첫 번째 껍질 전자가 2개가 있고 두 번째 껍질 전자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총 7개가 됐죠. 근데 얘는 octet 규칙을 만족하기 위해서 3개의 전자가 필요해. 근데 수소가 여기 와서 나랑 같이 할까요? 나랑 같이 할까요? 나랑 같이 할까요? 이렇게 돼. 그러면 수소 입장에선 2개를 얻어서 thank you고, 질소 입장에서 바깥쪽에 8개 octet 규칙을 만족해서 thank you가 되어집니다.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지금 이 전자 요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전자쌍이라는 말을 쓰는데 조금만 갈게. 얘네들도 여기 잠깐 필기 조금 이따 하셔도 되고, 얘네들도 전자쌍인데 얘네들도 전자쌍이거든. 근데 조금 다른, 얘는 함께 공유해서 만들어진 전자쌍이라고 해서 공유 전자쌍, 얘는 지 혼자 만들어진 전자쌍이라고 해서 비공유가 되어 있지 않은 전자쌍이라는 말을 써요. 이럴 때 어찌됐건 이 공유 결합을 함으로 인해서 무엇이 형성이 돼? 전자쌍이 형성이 돼서 이로 인해서 결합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됐어요. 그래서 전자쌍에 의해서 결합이 됐는데 문제가 되는 건 얘는 양이온, 음이온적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만큼 결합력이 세진 못해요. 결합력이 약합니다.
아까 정전기적 인력 결합력이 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교재를 보도록 할까요? 녹는 점, 끓는 점을 보도록 할게요. 필기는 좀 이따가 일단 첫 번째 녹는 점, 그 다음에 끓는 점은 결합력이 약하니까 결합을 잘 못하니까 조금만 줘도 잘 변해. 즉 각계 상태 변화를 어떻게 붙들고 있는 힘이 약한 상태 변화를 잘 하게 돼요. 그러니까 조금만 주어도 녹거나 끓기 때문에 녹는 점, 끓는 점은 낮다라고 말을 해준다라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그래서 거기서 뭐 어떻게 되냐면 비교적 낮으며 라는 말에다가 밑줄 한 칸 내려서 분자 사이의 인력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보면 되고, 물에 대한 용해성, 아까 물에 대한 용해성은 물에 녹는 정도인데 물에 대한 용해성을 보게 되면 거기서 볼게. 거기서 지금 물에 잘 녹는 물질, 물에 잘 녹지 않는 물질 있죠? 물에 잘 녹는 물질 밑에다가 극성이라는 말을 좀 써주시고요. 물에 잘 녹지 않는 물질을 무극성이라고 좀 써주도록 해주세요. 밑에다 써주십시오. 그 다음에 전기전도성 가십시다. 세 번째. 앞에 것만 잘 가면 여기서부터는 어렵지 않아. 전기전도성은 아까 전기 통하는 건데 전기가 통하려면 조건이 전자나 이온이 있어야 돼. And 이동해야 되거든. 근데 얘네들을 보자. 전자가 있긴 하지. 이 공유결합은 전자가 있긴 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게 서로 붙잡고 있어. 서로 붙잡고 있어. 서로 붙잡고 있어서 얘는 이동이 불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 전기전도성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전자가 전자로 결합되어 있긴 하지만 서로 공유, 나도 나도 서로 붙잡고 있는 거야, 전자들을. 그러니까 전자가 마음껏 못 움직여서 전기를 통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정의 부스러짐은 원체 결합력이 약하기 때문에 잘 부스러져요. 단단하지도 않고 힘을 가면 잘 부스러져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고, 공유결합 물질의 이용을 보자. 에탄올, 뷰테인, 설탕, 아스피린 요것들은 그냥 고유명사라서 어쩔 수 없이 좀 외워주셔야만 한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 밑에 거는 실험적인 부분이니까 보시면 되고.